안녕하세요. 여성을 위한 여성 변호사 안귀옥입니다. 어, 친부모가 살아있는데 그 아이들을, 아이를, 어, 그 부모의 부모가, 그러니까 이제 조부모죠. 할머니, 할아버지가 키워줬어요. 근데 너무 젖먹이 때부터 키우니까 이 그 할머니, 할아버지를 이 애기는 엄마, 아빠로 알고 있는 거예요. 이랬을 때 이 조부모가 아이를 입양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겁니다. 어떨 것 같으세요? 아, 이 사례를 보면은요, 음, 그, 이 아이의 엄마가 고등학교 때 아기를 출산을 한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출산 직후에 그 아빠하고 혼인신고를 하긴 했지만 아기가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다시 또 협의이혼을 하고 아기는 결국은 이 할머니 할아버지 손에서 키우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음. 어, 그런데 이제 아기가 이제 말을 배우기 시작하고 이러면서 이 외할머니, 외할아버지를 친부모로 알고 호칭도 엄마, 아빠 이렇게 불렀던 거죠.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아이가 이제 그 초등학교 입학할 나이가 다 돼가는 거예요. 그런데 학교에 입학하면 어떻게 하겠어요? 이 아이는 조손가정이 되는 거잖아요. 할머니, 할아버지 손에서 크는 애기. 그러니까 이 그 할머니, 할아버지가 이 아이를 나, 내가 입양을 하게 해달라 라고 어, 했는데 우리 일 심, 이 심에서는 받아들여지질 않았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이 애기에는, 애기한테는 아직까지 생존해 있는 부모가 있다. 어, 그런데 조부모가 부모가 되고 그러면 엄마가 누나가 되는 거 아니에요. 호적, 호적이 아니죠. <laughs> 가족관계 등록부상 엄마가 누나로 되는 등 가족 내부의 질서가 이거는 친족관계에 대해 중대한 혼란을 가려, 가져올 수 있다. 아, 당연히 걱정할 수 있는 거죠. 뿐만 아니고 이 아기를 양육하는데 그, 어, 친생 부모가 어떠한 그 제약이나 어려움이 있다고도 보기 어렵고 설사 뭐 장애가 있다 하더라도 미성년 후견을 통해서 그, 어, 이 조부모가 그 장애를 제거할 수 있다 라면서 이건 안 된다 하고 허용을 하지 않았어요. 그런데 에, 이것에 대해서 재항고를 하니까 대법원에서는 어, 이것을 전원합의체에 회부해서 심리를 한 결과 조부모가 그 손자녀의 입양 허가를 청구하는 것이 입양의 요건이 갖춰져 있고 그 입양이 자녀의 복리에 부합한다면 입양을 허가할 수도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. 어, 따라, 어, 거기에 더 이어서 우리 대법원에서 판단은 뭐냐면은요, 우리 민법이 존속을 제외하고는, 우리 민법에 이제 자기보다 존속은 입양할 수 없다라는 게 명문이 돼 있어요. 그런데 그 존속을 제외하고는 혈족의 입양을 금지하고 있는 게 없다. 그리고 조부모가 손자녀, 그러니까 손자, 손녀를 어, 입양해서 부모 자식 관계를 맺는 것이 입양의 의미나 본질에 부합하지 않거나 불가능하다고 볼 수 없을 뿐 아니라 우리 그 조선시대 얘기까지 나옵니다. <laughs> 조선시대에도 혈족을 입양하거나 외손자를 입양하는 경우가 많았다. 그래서 이것은 우리 전통이나 관습에 배치되지 않는다 라고 했습니다.
그러면서도요, 음, 우리 그 법원에서는 가정법원이 이렇게 미성년자 입양을 허가할 것인지 말 것인지를 판단할 때는 입양될 자녀의 복리가 최우선으로 그게 적합한지를 판단하는 그 고려의 대상이 돼야 된다. 그래서 입양 허가를 판단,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기준과 고려 요소를 제시했는데요. 아주 구체적으로 음, 나눠놨어요. 예를 들어 조부모가 단순히 그 양육을 넘어 친자로서, 친, 양친자로서 어, 신분적 생활관계를 형성하려고 하는 실질적인 의사를 갖고 있느냐. 정말 얘를 내 친자식처럼 음, 할, 그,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느냐. 두 번째, 입양의 주된 목적이 부모로서 자녀를 안정적이고 영속적으로 양육하고 보호하기 위한 것이냐. 세 번째, 친생 부모가 무슨 재원이나 국적 취득을 뭐 다른 나라로 가버렸다든가 이런 게 있느냐. 혹은 그 밖에 다른 혜택을 목적으로 한 것은 아닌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된다. 그러니까 아기를 친손자를 그, 어, 양자로 이렇게 맞으면서 무슨 뭐 예를 들어 뭐 경제적인 무슨 뭐 그런 혜택을 받으려고 어, 이렇게 서류상만 해놓은 거 아니냐, 이런 것까지 다 살펴보란 얘기죠. 아, 물론 이제 조부모의 입양이 자녀에게 이렇게 도움이 되는 상황, 그 다음에 우려되는 상황, 이런 것들이 다 있지만 이것을 비교 형량해서 구체적이고 개별적 사안에서 그 입양만이 그 자녀의 복리에 적합한 상황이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받아들이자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이제 그 원심에서는 단순히 어떤 가족관계 질서라든가 어, 그런 것을 터잡아서 이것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은 다시 판단해봐라 라고 해서 파기해서 돌려보낸 겁니다. 어떨 것 같으세요? 물론 우리 가족 질서 내부에서는, 내부에서만 보자면 할머니가 엄마가 되고 할아버지가 아빠가 되고 엄마가 누나가 되는, 어, 이런 상황이 언뜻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 같긴 하지만 또 애기, 순전히 그 애기의 입장에서만 보자면, 어, 허용하지 못할 바도 아닌 것 같습니다. 또 궁금한 내용이나 다른 의견 댓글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함께해 주십시오.